겨울철 반갑지 않은 불청객 감기.
겨울철에는 감기 바이러스가 더욱 왕성하게 증식하게 됩니다. 급성 중이염이나 축농증, 폐렴 등의 합병증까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콧물, 기침, 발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감기를 방치할 경우 심각한 합병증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데, 우리 선조들은 어떻게 감기를 이겨냈을까?
배추에는 식이섬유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섭취할 경우 배변 속도가 빨라지게 되므로 설사 증세가 있는 분은 증세가 완화될 때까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대장기능이 약한 분의 경우 탈수 증상이 동반될 수 있으므로 하루 식이섬유 권장량인 20에서 25g을 넘지 않도록 양을 조절해서 섭취하셔야겠습니다. 유자의 헤스페리딘 성분은 비타민C의 활동을 더욱 극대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이로 인해서 추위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기관지나 폐세포의 손상을 예방해주는 비타민 E까지 다양한 비타민군이 풍부하기 때문에 유자는 겨울철 감기 예방은 물론 감기 합병증에 대한 위험성을 낮춰줄 수 있는 좋은 식재료라고 하겠습니다. 비타민C와 수분을 쫙 뺀 건조한 상태에서만 용출되는 무기질 성분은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유자 껍질에 다량 함유되어 향기를 내는 정유 성분인 리모넨은 우리는 과정에서도 그 향을 잃지 않는데요. 이 리모넨은 목의 염증과 기침을 완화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체온을 올리고 냉증을 해소해줄 수 있습니다.